대한민국 남해안 거점 도시 미항 여수. 국제 크루즈항이자 글로벌 해양관광 휴양도시 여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수 국제 크루즈항 전용 부두는 충분한 수심과 넉넉한 입항로, 넓은 도선거리와 선회장을 확보하고 있어 십칠만 톤급 대형 크루즈의 접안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남쪽 중앙에 자리 잡고 있어 대만, 중국, 일본, 러시아 등 동북아시아 크루즈 항로의 중심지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시아 크루즈선 기항지로 주목받고 있는 여수는 입항하는 선사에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섬, 바다와 미래를 잇는 여수 기항지 투어는 여러분에게 짜릿한 기쁨과 행복을 전해줄 것입니다. 여수 엑스포 여객선 터미널은 케이티엑스 여수 엑스포역 그리고 여수 도심과 맞닿아 있어 편리한 다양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입항한 관광객들이 여수에서 좋은 추억을 쌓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여수 주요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는 여행 코스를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크루즈 관광객을 위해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 스카이타워, 아쿠아플라넷, 오동도, 여수 수산시장, 이순신 광장 등 주요 관광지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해안과 풍부한 문화유산, 그리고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관광지를 더한다면 여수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습니다. 자연이 살아 숨쉬는 생태 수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최도시인 순천시. 천년 역사를 가진 보성 녹차의 향과 맛을 즐길 수 있는 보성군까지도 여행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개 아름다운 섬과 낭만 가득 여수 밤바다를 품고 있는 여수는 섬의 역사와 문화를 공유하는 이천이십육 여수 세계섬 박람회 개최를 준비하고 있으며 아시아 최고의 크루즈 허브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낭만과 힐링의 도시 여수. 국제 크루즈항 여수에서 만나는 특별한 경험은 여러분에게 행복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아시아 크루즈의 중심, 국제 크루즈항 여수에서 만나요.